안녕하세요. 김동섭입니다. 일월 이십칠일 아침 시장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새벽에 끝난 미국 시장은 상승 마감했죠. 나스닥이 좀 많이 오른 상황이 됐는데요. 어, 미국 시장은 실적과 지표 두 가지가 뭐 시장을 이끌었다, 뭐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는데요. 일단 요 근래 시장을 많이 움직였던 종목 중에 하나가 테슬라죠. 테슬라가 어, 작년 사 분기 실적을 어, 발표를 했어요. 어, 그래서 어, 그 실적, 최대 실적을 발표했다고 하죠. 어, 지난번에 어떤 뉴스를 보니까 현대차 한 대하고 테슬라 어, 한 대를 팔면 어, 현대차 이익에 테슬라가 이익이 일곱 배 정도 된다, 뭐 이런 얘기가 있었는데 진짜 그런지 이번에 최대 실적을 뭐 발표했다고 합니다. 테슬라가 약 한 십일 퍼센트 정도 올랐죠. 십 점 구 퍼센트 정도 오르면서 시장을 급격하게 끌어올리는 그런 상황이 연출된 것으로 좀 보이고 있고요. 어, 그리고 난 다음에 그 씨이오인 일론 머스크가 이제 올해 백팔십만 대 정도를 생산해서 이거를 다 인도하겠다, 뭐 이런 얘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사이버 트럭을 양산해서 픽업 트럭 시장에 뭐 진출하겠다, 뭐 이런 얘기를 했어요. 이제 그게 또 시장을 위해서 테슬라가 더 올라갈 수밖에 없게끔 유도한 상황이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가격 인하가 얼마 전에 있었어요. 테슬라가. 그 이후로 어, 생산량 주문이, 아, 그러니까 생산량이 주문량을 따라가지 못한다, 뭐 이런 얘기도 좀 있네요. 예, 그런 부분들은 시장을 좀 이끌어주는 그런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지표로는 두 가지가 있었는데, 첫 번째는 지디피, 사 분기 지디피가 발표가 됐죠. 어, 지난번에 그 삼 분기 때 삼 점 이 퍼센트였던 걸로 제가 기억하는데 이번에 이 점 구가 됐어요. 그러니까 지난번보다는 이렇게 잦아들었죠. 좀 약간 둔화된 상태인데, 어, 예상치가 이 점 팔 퍼센트였답니다. 그러니까 예상치를 좀 낮춰놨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예상치보다는 높은 지디피가 발표되면서 어, 일단 뭐 지디피가 시장의 견인을, 시장을 좀 견인해주는 그 상황이 됐는데요. 일부 전문가는 이런 얘기를 해요.
미국이 금리 인상을 한 게 일 년이 됐다 이제. 그렇기 때문에 그 인, 금리 인상에 대한 경기 둔화에 대한 부분이 반영되는 시점은 일 년이나 일 년 팔 개월 정도 걸리니까 올해 중반쯤 되면은 지디피는 다시 마이너스 성장 가능성이 있다. 이런 얘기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지디피가 어느 정도 개선된 거를 믿기에는 좀 부담스럽지 않느냐, 뭐 이런 식으로 시장 해석이 좀 나오는 상태고요. 다음 주가 에프오엠씨 회의예요. 어, 영 점 이오 정도 금리 인상이 거의 확정적으로 지금 얘기가 많이 나오는데, 시장은, 어, 경기 침체로 인해서 기업 실적이 나빠지면서 어저께 제가 잠깐 얘기했었는데, 어, 금리 인하를 뭐 할 수도 있다라는 분위기를 자꾸 연출하고 있어요. 근데 연준과 시장은 다른 생각을 좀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연준이 그 역할을 다하기 위해서는 금리 인하 카드를 쓸 수 있는 상황이 돼야 되는 거거든요. 그렇지 않으면 금리는 계속 고금리가 유지됩니다. 고금리가 유지되면 결국 저신용자들의 대출은 굉장히 위험하죠. 어, 과거 이천칠 년도에 시장을 붕괴시켰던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서브프라임 모기지인데, 그 모기지에 대한 부분이 문제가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을 감안한다 그러면 지금은 어, 금리가 굉장히 높다라는 해석을 해봐야 되죠. 그 당시에는 삼 점 이오, 지금 사 점 오, 여기다 영 점 이오를 더하면 사 점 칠오. 그렇다면 버틸 수 있는 시간이 얼마나 더 될 수 있을까에 대한 생각도 한번 해봐야 되지 않을까, 이런 말씀 좀 드리고 싶고요. 그다음 신규 실업 청구 건수가 육천 명이 감소했다고 하네요. 어, 십팔만 육천 명으로 집계가 됐는데 예상치가 이십만 오천 명이죠. 신규 실업 청구가 줄어든 거는 아시겠지만 이제 그, 그런 거죠. 고용이 줄었다, 고용이 늘었다, 이런 해석 되잖아요. 근데 요거 조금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있어요. 뭐냐면 지금 미국에서는 엄청난 숫자로 감원을 하고 있거든요. 그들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신규 실업 청구가 다 늘지 않았다. 요게 조금 시장의 키포인트였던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아직 반영이 안 됐을 확률을 열어도 보거든요. 지금 계속해서 대기업들이 경기 침체를 목에 대한 부담감으로 뭐 마이크로소프트사나 그렇죠? 아마존이나 이런 기업들이 고용을 줄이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시, 어, 그런 상황에서 이 신규 실업 청구 건수가 늘어야 되는데 줄었다는 게, 어, 시장을 끌어올리는 그런 상황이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미국 시장은 다우는 영 점 육 퍼센트, 나스닥은 일 점 칠 퍼센트 상승이었는데 어저께 다우도 사실은, 어, 하락했었어요. 어저께도 영 점 삼 퍼센트 정도 하락했다가, 어, 플러스로 끝나는 모습이었고요.
나스닥도, 나스닥은 어저께 보합까지 밀렸었죠. 보합까지 밀렸다가 나중에 테슬라의 상승으로 쭉 빨아 올리는 그런 상황이었죠. 우리나라는 테슬라 영향을 어저께 받았죠. 어저께 테슬라가 상, 테슬라의 실적 좋다 해가지고 엘지엔솔이 어저께 어, 이차전지들이 움직이는 그런 모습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어저께 엘지전지, 엘지엔솔이 엄청 오르면서 마지막 국내장을 끌어올리는 그 역할을 했었기 때문에 어, 테슬라로 인한 나스닥 상승이 엘지엔솔에 반영된 것을 미리 반영됐을 확률을 좀 열어두고 보신 것도 나쁘지 않겠다. 뭐 이런 말씀 해드리고 싶고요. 어, 나스닥 이 테슬라 차트를 보시면 와, 결국 추세대를 어, 지킨 거로 봐야 되겠죠. 네, 테슬라를 보시면 결국 요, 여기서 좀 버틴 거죠. 이렇게 되면은 추가로 더 올라올 소지가 좀 있어지는 그런 상황이죠. 어쨌든 테슬라의 어, 반등이 시장을 이끌어준 거는 사실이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석이 되는 그런 과정으로 보시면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지금 인플레이션이 약간 둔화됐죠. 구월달, 작년 구월달부터 인플레이션이 둔화됐는데, 둔화된 원인 중에 하나가 유가의 하락과도 연결돼 있죠. 유가의 하락과도 연결돼 있죠. 근데 유가가 칠십 불대 초반까지 밀렸다가 다시 팔십일 불까지 올라섰어요. 유가가 지금 오르고 있다라는 거. 그래서 유가에 대한 부분을 무시해서는 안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유가는 지난번에 기술적으로 백사십 불까지 갈 수 있는 공간을 안 갔거든요. 이제 갈 수도 있는 자리예요. 요 근래 요, 여기서 계속 놀고 있잖아요. 그쵸? 여기서 계속 여기서 놀고 있어요. 이달보다 다음 달 되게 중요하죠. 아, 가장 중요한 가격은 팔십사 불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팔십사 불 넘어가기 시작하면 백 불까지 가는데 걸리는 시간이 그렇게 길지 않을 거라는 생각을 한번 해보실 필요성이 있어요. 그래서 현재 유가의 상승이 어, 일시적이냐 아니냐에 대한 부분인데요. 오늘 유가의 상승은 그 중국에서 수요가 좀 늘 거다, 너무 기대감이 좀 반영됐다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이 상당히 중요했던 어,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세 번째로는 코스피가 외국인 매수의 상승. 어저께 외국인들, 요 근래 외국인들이 정말 많이 삽니다. 그렇죠? 그저께 칠천억, 어저께 팔천억. 그렇죠? 다 삼성전자. 네, 다 삼성전자에 엄청 물렸습니다. 어제 프로그램 매수도 거의 삼성전자였습니다. 근데 특이한 것은 뭐냐면 기관이 매도를 하다가 별로 안 사다가 어저께 마지막에 샀다는 거죠. 어저께 마지막에 샀는데 이게 진짜인지는 좀 더 두고 보실 필요성이 있을 거다, 이런 말씀 좀 드리고 싶고요.
어, 외국인의 매수세가 어, 계속 진행될지는 좀 더 지켜보실 필요성이 있겠다. 지금 뭐, 어, 헤지펀드들이 들어오는지는 모르겠지만 삼성전자에 집중하는 그런 모습이 보이고 있어요. 그래서 외국인들의 흐름을 조금 더 지켜보실 필요성이 있고, 사실 외국인들이 들어온 시점이 지난번에 옵션 포지션에서 개인들 어, 풋매도가 거의 다 아사되는 그 지점에서 갑자기 확 튀어오르면서 외국인들이 들어왔거든요. 그래서 정말 그 외국인인지 검은머리 외국인인지를 좀 더 확인하는 시간이 필요하지 않을까. 어쨌든 어, 외국인들의 행보를 계속 지켜볼 필요성이 있는 것은 사실인 것 같다. 이렇게 말씀 좀 드리고 싶고요. 기술적으로는 코스피가 육십 주선 이천오백오십까지는 갈 수 있는 공간이 열려 있어요. 근데 어, 오늘 만약에 반등에 혹시 어저께 테슬라 때문에 우리가, 우리나라가 미리 마지막에 더 오른 부분이 있어서 이 부분이 만약에 반영이 다 된 거라고 한다면 오늘 만약에 주가가 어, 밀리는 모습이 나왔을 때 좀 얘기가 좀 달라질 수 있는 부분이 있다는 것도 한번 생각해 볼 필요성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